떵쓰 샐리TV의 계성배우 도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필기시험 합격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교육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 교육을 받으러 가는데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교육을 받으러 인천 교통연수원에 갑니다. <laughs> 자, 오늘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졸릴 것 같아. 공부는 역시 졸려 졸려. 짠! 지금 이제 지하에서 나왔어요. 짠.
내 뒤에 아저씨 핸드폰 질하고 있다.
우리 언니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둘 다 합격인 거 아시잖아요? <laughs> 자, 열심히 열심히 가가지고 인천에서 6시간? 아닌데 10시간, 11시간, 12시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내가 이거 어떻게 한 거지? 6시간? 9시간?
8시간이 근무하는 8시.
9시간, 8시간?
8시 근무지 8시.
어머나, 근무하러 가는 거야? <laughs> 8시간 교육을 받으러 갑니다. 배고파요. 지금 아침 7시 46분이에요.
500m 앞 14교차로에서 고양시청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배고파요. 밥도 못 먹었어요. 가가지고 빨리 파킹해놓고 밥 먹을 수 있으면 대충이라도 먹어야 되겠어. 삼시세끼는 꼭 챙겨 먹어야 되는 떠이. 안전운전하세요.
300m 앞 14교차로에서 시 분기점에서 IC 우회전 서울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해서 4차로를 이용하세요.
아우, 눈이 부셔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꼈어요. 이해해주세요. 예쁜 나의 눈을 못 봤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요. <laughs>
가리면서 하면 안 돼. 해필 또 옆으로 기어가고 있는데.
옆으로 언제 기어가?
아, 나 옆으로 너 때문에 기어갔잖아. 안 보여서.
뭘 기어가? 그냥 차가 갔지. 무슨 헛소리야.
조심해.
겁나 이쁘게 얘기한다. 아이고 참.
최대한 저쪽으로 대봐봐. 내가 보이나 안 보이나 봐줘.
안 보여. 나도 알아. 그냥 앞에 보고 가. 돈이나 꺼내.
상관없지. 네 기분이지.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20m 앞 톨게이트입니다.
계양 IC까지 고고싱.
잠시 후 고양 톨게이트.
그냥 가도 되나? 너는 여자라서 그냥 가라고 하나 봐. 남자는 잡고 있어봐. 기분 나빠.
저쪽에는 사람 없네.
야야, 여기 써있잖니.
왜?
부설로 된 데 들어가라고. 만차라고 막아놨어.
제가 많차요?
응, 만차래.
자기 하나가 있는데. 역강이에요. 아우, 역강입니다.
아, 이게 아파트래.
네. 역강이라서 어두운데도 그냥 찍어야 되겠네. 지금 왔어요. 미예약자 접수는 주차가 불가하다고요? <laughs> 뭔 소리야. 아, 보수교육. 보수교육이었어. 우리 얘기가 아니었어. 자, 이제는 교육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차들이 엄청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그래도 차들 많아도 대박. 좋아, 좋아. 주차할 곳만 있으면은 뭐 다행인 거지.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가 해. 자, 올라갑니다. 진짜. 왔다. 드디어 왔습니다. 아이고야.
아, 보여줘야지.
아, 보고 있어.
나 나오니? <laughs> 네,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교육을 받으러 갈게요.
왜 넘겨줬잖아.
고고싱. 네, 이제 교육을 받으러 들어갈 거예요. 짜잔, 짜잔. 좌석이 148번이라고 우리 언니가 엄청 뚱샹대고 있어요. 뒷자리 앉고 싶은데 앞자리 앉게 됐다고. 아침 밥을 안 먹어서 초콜릿 먹고 있어요. 달달한데 아침을 안 먹었다.
그래서 저희가 동영상을 보여드리면서 교육 시작할 거고요. 그 자리는 자기 등번호
그냥 맨 뒷자리에 와서 앉았어요.
어디 가나 하면 이렇게
굉장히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거는 뭐 자기 걸로 만드시면 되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안 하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내가 또 모르는 것도 있었구나 하시고 또 이렇게 자기 것을 만드는 시간이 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벌써 자리 맡았어.
쉬는 시간이에요.
너 이제 앉을 수 있어.
쉬는 시간이에요. 뭐 했는지 몰라도 쉬는 시간을 줬네요. 쉬는 시간입니다.
뭐라고 적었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혹시라도 그 회사에 사망사고가 났거나 운수회사는 어떻게 하냐? 자동차 운행 관리에 쓰겠죠. 그다음 교통안전 관리라든지 운행 경로 개설이라든지 교통안전 대책 수립하고 차량.
자, 점심시간이라고 해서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점심은 착한 낙지를 언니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착한 낙지 먹으러 가겠습니다. 한참 졸았어요. 아우, 졸려 죽을 뻔했네. 한참 졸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점심 먹고 또 6시까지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점심 먹고 나면은 졸릴 텐데 큰일 났네. 지금도 계속 잤는데 입 벌리고 잤어요. <laughs> 착한 낙지. 착한 낙지 먹어보겠습니다. 가방 갖고 왔네. 와. 낙지덮밥 먹으려고 시켰어요. 먹고선 또 공부하려면 엄청 졸릴 텐데. 아, 큰일 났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덮밥. 전에 한번 먹어봐야겠는데?
예,
덥다. 이게 탱글탱글해.
내가 전문가라서
아니, 조심해.
매콤은 어때?
아니, 많이 맵진 않고 얼큰해, 그냥. 그냥 얼큰해요, 얼큰해. 아, 아침을 안 먹어서 머리가 아파요. 나 너무 머리 아파서 죽을 뻔했어. 그래서 입 벌리고 잤어. 좀 먹어야지.
야, 왜 이거 안 먹어? 반찬은 어차피 슈퍼맨에 있으니까
먹어봐야지. 아, 나 이거 있으면 대박이네. 나도 잘라줘. 됐어요.
밥이 많아.
응? 밥이 많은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다 먹었으면은 달달이를 한 잔 먹어봐야겠죠? 달달이 먹어보겠습니다. 아, 배불러요. 진짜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하는 거예요. 맛있었어요가 아니고요. 저기는 한우천국이라고 해서 소대가리가 있네요. 네, 편의점에 있으면은 달달이 막신커피를 사 먹으려고 했는데 달달이 막신커피를 먹을 만한 그게 없어서 그냥 여기 낙지집에서 주는 거 먹었어요. 먹고 치카치카 하고 가야지. 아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제 이렇게 배도 부르겠다. 가뜩이나 아까는 너무 일찍 일어나서 졸렸는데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움직여서 움직였거든요. 아, 너무 졸려서 1교시, 2교시는 다 잤는데 이제 점심을 먹었으니까 나머지 시간은 더 졸릴 거 아니야. 아우, 여기 도로가라서 시끄러워서 내 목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 에이, 여하튼 공부하러 들어갈게요. 눌러줄래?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수업하러 왔다가 옷을 잔뜩 입었어요. 짠 하고 옷을 입었어요. 아우, 너무 춥다. 이제 다시 공부를 들어갈 겁니다. 공부 들어갈 건데요. 아, 나 잘 것 같아. 잘 것 같아. <laughs>
얼마 전에 강의하니까 다시 대본 한번 실력 아직도 하고 있어요. 강의하고 나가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좀 특이한지 제 이름을 기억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네, 이제 휴식 시간이라서 잠깐 쉬러 나왔는데요. 계단으로 걸어서 왔어요. 뭐야? 요란하게도 나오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커피를 먹을 건데 여기네, 여기가 막심 커피네. 저기도 막심 커피네. 막심 커피 한번 먹어보려고요. 짠. 커피 먹으러 왔어요. 네, 막심 커피를 마시려고 왔어요. 아, 막심 커피 맛이 없어요. 왜냐? 국물이 너무 많어. 물이 너무 많어. 나 물 많은 거 싫은데 이거 딱 반 정도 돼야 되는데 너무 물이 많아요. 심한 거 아닌가요? 막심 커피는 진한 맛으로 먹어야 되는 건데. 아, 에이, 내 스타일 아니야.
아니라 리어카 보행자 들어가게 돼서 다치거나 숨지는 경우. 그래서 꼭 회전하실 때는 좌우를 잘 보셔야 된다. 반면에 내륜차는 무슨 얘기냐? 내륜차도 저 바깥쪽이죠. 바깥쪽 바퀴의 차이다 이거예요. 요거는 다 이렇게 하는 사고 발생됩니다. 그래서 하여간에 회전을 하실 때는 내륜차와 외륜차로 인한 사건 사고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
졸려요, 졸려.
박수 크게 치세요. 제가 뭐.
자, 이제는 자격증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격증 기다리고 있죠? <laughs> 자격증 기다리는 중. 이게 들어갔어.
사진이 이상하게 나왔다 아니면 이게 신분 저기 그 생년월일 이거 잘 보시고요.
자격증.
안 맞으시면 앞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축하해요. 열심히 일하십시오. <laughs> 자, 자격증도 받았으니까 이제 집에 가려고요. 집에 가서 맛있는 밥 먹어야지. 오늘은 외식하는 날. 아, 우리 이제는 가요. 다 끝났네. <laughs> 이제 차가 많이 막힐 시간이네요. 왜 일산에는 교육장이 없는 건지 모르겠네. 와, 먼지. 자, 이제 나왔습니다. 차가 많이 막히죠? <laughs> 어마무시하게 차가 막힐 거예요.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면허증, 화물운송 자격증도 땄고 집에 가는 길인데 역시 퇴근길이라서 차가 어마무시하네요. 그래도 안전운전을 하고 가려고요. 바이바이.